우리 빌립보서 2장이고요. 25절에서 30절. 빌립보서 2장 25절에서 30절까지 에바브로디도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25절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clears throat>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같이 읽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하고 빌립보 교회는요, 그러니까 심정으로 따지면 아주 가까운 교회고 또 마음을 나누는 교회이면서 동역자의 관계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관계 속에 있기를 소원하는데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는 사랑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봉사라고 하는 것, 우리가 사랑할 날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늘나라를 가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한 사랑을 나누실 것인데, 봉사라는 것도 그렇고 사랑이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많이 고민하는 부분인데요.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면 행동으로 됩니까? 그것만으로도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시간을 맞춰주셔야 되고 형편이 맞아야 되고 마음이 서로 맞아야 되고 또 서로 응답해야 됩니다. 마음이 아무리 간절해도 기회가 포착되지 않으면 결국 내 마음 가운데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바로 전해지지 못하는 형국이 됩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서 도움이 필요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개척한 많은 교회들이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고 그냥 감옥을 늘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빌립보 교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을 하려고 했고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고 그래서 물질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이 돈을 전달한다고 해서 바울이 더 편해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회도 맞아야 되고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떤가도 빌립보 교인들이 생각을 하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 선생님이 감금되어져 있습니다. 자유가 없습니다. 마음대로 출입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돈만 보내주면 되겠습니까? 아, 이걸로는 우리가 진짜 봉사가 될 수 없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목사의 마음은 목사님이 가장 잘 알겠죠. 그래서 에바브로디도 빌립보 교회 담임 목사를 사도 바울 선생님에게 보내서 물질과 함께 마음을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을 보내면 그게 진짜 봉사고 그게 진짜 사랑이고 그렇지 않겠느냐? 근데 이런 관계 속에서 사랑의 기회를 포착해서 그것이 열매를 맺도록 하는 일에 빌립보 교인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목사님이 로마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로마 고유의 열병이 있습니다. 그곳 주민들은 이미 다 알았던 질병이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기간 3년 동안에 저도 코로나를 알아봤고 또 성도님들과 심방하면서 제가 한 7, 8번은 코로나 기운이 왔다가 갔다가 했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빨리 감기약을 먹고 몸을 추스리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환자들이 있기는 하지만 예전처럼 그렇게 심각한 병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풍토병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로마에 있는 사람들은 다 풍토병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는 코로나가 괜찮은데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은 빌립보에서 로마로 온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했던 예를 들면 코로나라고 하는 질병에 걸려서 거의 죽음의 상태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 일로 인해서 사도 바울도 크게 걱정을 하고 빌립보 교인들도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렇게 하다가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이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사도 바울이 다시 빌립보 교회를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사랑은 기회를 포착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지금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보다는 이 모든 것들을 걱정하고 있는 빌립보 교회에 빨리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을 보내드리는 게 더 좋겠다. 이 사랑의 유무상통이죠. 그분의 마음을 알고 또 그분은 또 우리의 마음을 알아서 서로가 마음을 가지고 기회를 포착해 그 기회에 적절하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을 다시 보내드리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성도님들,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몇 가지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의 이 소개가 우리 성도님들의 성품이 되고 인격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에바브로디도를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나의 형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5절을 한번 보세요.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리고 뭐라 그러죠? 그는 나의 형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교회에 높고 낮음이 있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나는 주인이고요. 우리 성도님들은 종이십니다. 그런 높고 낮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목회적으로 그렇습니다. 연령으로 보나 신앙의 연조로 보나 목회 사역으로 보나 에바브로디도 목사님보다도 훨씬 더 고귀한 자리, 존경받는 자리에 있습니다. 에바브로디도 목사님 아마 나이가 많이 어리셨을 겁니다. 그런데 에바브로디도를 자기의 형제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을 볼 때 자기를 낮추고 그리고 낮은 자를 높여서 어떻게 하는 거죠? 균형을 이뤄가고 있는 거죠.
이사야 40장 4절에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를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교회 안에 높으신 분들은 낮아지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요. 낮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든지 높게 세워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이 어느 마음 가운데 있느냐 하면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을 향해서 나의 형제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의 형제요 다음에 뭐가 나오죠? 나와 함께 수고했던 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동역자라는 의미겠죠. 질적으로는 똑같습니다. 근데 기능적으로 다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오늘 이렇게 나와서 제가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질적으로 성도님하고 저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고 똑같은 균형을 이루고 있는 자입니다. 근데 기능적으로 저는 설교를 합니다. 성도님들은 말씀을 듣는 자리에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신디를 치시고 피아노를 치십니다. 성가대원이 있고 주일학교 교사가 있고 안내위원이 있고 차량 봉사팀이 있고 헌금위원이 있고 방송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질적으로는 다 같습니다. 근데 기능적으로 어떻습니까? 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함께 수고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어릴 적에 교회 생활하면서 가장 인상적이라고 할까요? 교회에 기도하시는 권사님들. 그때는 토요일이면 권사님들 몇 분이 저녁에 교회를 오셨습니다. 아마도 요새는 TV 재밌는 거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볼 게 많았을 텐데 그때는 아마 그런 것이 없어서 그랬는지 교회의 동기 권사님들하고 토요일 날이면 교회로 오셔서 교회에서 밤을 새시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성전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새로운 신자들이 오면 신자의 명단을 받아서 그 권사님들이 1년이고 2년이고 그렇게 기도를 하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스도에게 인도하기 위한 권사님들의 그 기능적인 요소라고 할까요? 우리 권사님들은 기도하는 어머니이시죠? 믿으시죠? 아멘 안 하시네요. 우리 권사님들은 어떤 분이세요? 기도하시는 분들이시죠. 권사님 그러면 기도하시는 분들이십니다. 기능적으로 같이 기도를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함께 수고를 하는 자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나와 함께 수고하는 자다. 에바브로디도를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군사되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네 번째로 보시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25절 마지막 구절 한번 보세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돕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서 헌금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옥에까지 가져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필요한 시간에 조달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성도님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헌금을 많이 모았습니다. 근데 감옥에 있는 분들에게 물질이 필요할까요? 아마 뭐 차를 사겠어요? 집을 살 수 있겠어요? 집을 산다고 한들 감옥에 계신 분이 그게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감옥에 있는 사람한테는 빵 한 개가 고맙고 몸이 불편한 사람한테는 죽 한 그릇이 제일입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그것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돈을 모았을 뿐만 아니라 에바브로디도 목사님 편에 붙여드려서 그때그때마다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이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필요한 것을 옆에서 제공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기침을 하면 선생님 어디가 아프십니까? 그 물질을 가지고 약을 사다 드리고, 겨울이 되면 추우시죠? 이불을 사다 드리고, 눈이 잘 안 보이시잖아요. 그러면 글자를 크게 해서 말씀을 가죽에다 써가지고 보내드리고. 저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소록도의 나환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옷도 아니고 좋은 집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분들에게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김현수 권사님 뭐라 그러셨어요? 그분들에게 필요한 건 사탕이래요. 네. 그분들이 당뇨병 걱정도 안 하고요. 이 손이 이렇게 뚝뚝 떨어져 나가잖아요. 근데 왜 사탕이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사탕이 필요하대요. 병원에 계신 분한테는 뭐가 필요하죠? 이상하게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한테 꼭 먹을 거 사가지고 갑니다. 그럼 그 먹을 거 다 누가 먹어요? 왔던 사람이 또 다 먹어요. <laughs> 네, 병자는 못 먹어요.
아이들에게 필요한 게 뭐죠? 위로의 말 한마디 아닐까요? 야, 네가 고생이 많다. 나도 공부하는 시절 다 지나가 봤는데, 야, 진짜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더라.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 나도 그 맘 안다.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에게 물질을 같이 가서 보내드렸습니다만 사실 물질이었겠습니까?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 마음과 마음이 하나됨. 그것이 뭘로 드러나겠어요? 그 다음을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요. 30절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다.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았다. 여러분, 에바브로디도가 저는요 내 목숨을 다 해서 섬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별로 대단한 말이 못 할 텐데 제3자인 사도 바울이 볼 때 딱 에바브로디도 목사를 딱 보니까 이 사람이 성실하고 이 사람이 정말로 마음을 다 하는 거죠. 성실한 마음을 가지고 아주 미세하게 마음을 전달을 하고 교인들의 사랑의 마음을 전달을 하고 그때그때마다 필요를 채우는 고생을 하고 그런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야, 에바브로디도 목사는 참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고 오는 사람이구나. 사도 바울이 그렇게 평가를 하면서 이 사람을 존귀하게 여겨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본문으로 돌아가서 극적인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본문을 그냥 보시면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본문인데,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이 병들었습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바울로서는 젊은 목사가 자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병들어 죽는다면 얼마나 죄송한 일이겠습니까? 에바브로디도 목사한테도 미안하고 나를 섬기기 위해서 왔다가 죽는다면 얼마나 미안하겠습니까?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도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기도가 간절했겠어요? 간절하지 않겠어요? 너무 간절했을 거예요. 에바브로디도 목사 편에서 볼 때 자기가 죽는 건 걱정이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여기서 죽으면요, 사도 바울 선생님의 얼굴은 뭐가 될 것이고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어떻게 믿음의 행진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걸림돌이 일어나지? 그 마음에 걸림돌이 오고 시험이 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에바브로디도 목사님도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또 기도를 하는 겁니다.
빌립보 교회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물질과 함께 에바브로디도 목사님을 보냈는데 그가 거기서 죽는다면 혹 떼러 갔다가 혹 붙이는 경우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사도 바울 선생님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거죠. 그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이 어떻게 했겠어요? 정말로 간절히 기도했겠죠. 성도님들, 야고보서를 보면요, 의인의 기도는 낫는 역사가 있다고 그러셨습니다. 믿으시죠? 네, 의인의 기도는 낫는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이 서로 유무상통되어지는 그 상황 속에서 기도를 하나님이 왜 응답 안 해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기도의 능력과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딱 타이밍이에요. 내가 봉사하고 싶어도 사랑하고 싶어도 전달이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고 때가 맞아야 되고 기회가 맞아야 되고 시간이 맞아야 되고 모든 상황이 맞아야 되는데 그 상황을 맞춰서 서로 간에 다 노력을 하다가 어려운 일이 왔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고 이 상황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이 상황이 은혜의 상황으로 바뀌게 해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그러한 자들을 어여삐 여기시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을 주시는 거죠. 에바브로디도, 사도 바울, 그리고 빌립보 교회 다 사랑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를 서로가 고민하고 그리고 그분들의 마음, 교인들의 마음, 사도 바울의 마음, 에바브로디도의 마음을 내가 어떻게 시원하게 해드릴까, 그걸 고민하는 가운데 그 마음을 하나님 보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역사하시는 거죠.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마음에서 출발하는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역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오해가 될 수도 있죠. 지내봐야죠. 마음을 보면 그냥 마음이 어떤지만 알면요, 시간만 지나면 다 이해됩니다. 그리고 다 마음이 하나로 모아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존귀한 자로 우리가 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셔서 우리의 이 간절한 마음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마음, 교회를 향한 마음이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바라보는 마음이요, 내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헌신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고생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눈물 흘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어요? 하나님 가만히 안 계시는 분이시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실 하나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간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의 역사로 이뤄가실 줄로 믿습니다.